건조기, 핸드드라이어, 칼도마 살균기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. 트롬 건조기를 포함한 세 가지 제품의 장단점을 파헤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실사용 후기를 통해 최고의 살균 위생 솔루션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LG트롬 건조기의 깨끗함을 책임지는 정품 먼지 필터. 뽀송뽀송한 건조를 위한 필수템이에요. 지금 구매하시면 특별한 스마트톡도 함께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빠르고 위생적인 부성 핸드드라이어로 쾌적한 손 건조를 경험하세요. 강력한 바람과 적외선 감지 기능으로 편리함과 청결함을 동시에 지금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데르 후후 UV 수저살균기로 위생적인 식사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이만 구천구백 원의 수저, 식기류를 간편하게 살균, 건조할 수 있습니다. 꼼꼼한 위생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이 위입니다. 솔러스에어 에어타월 핸드드라이어 에이아이알 칠공공 에이치디에스. 강력한 바람으로 손을 위생적으로 건조하고 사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주방과 화장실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하여 쾌적함을 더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특허받은 어바웃케이 칼도마 살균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오십이 퍼센트 할인가에 TPU 향균 도마까지 드려요. 자외선 살균과 건조 기능으로 위생적